안녕하세요, redbell입니다. 오늘은 향산의 한학촌이라는 곳에 왔는데요. 여기는 대구 한의대학교 캠퍼스가 경산에 있죠. 이곳에서 운영하는 곳이라고 해요. 한옥으로 지어져서 카페 같은 느낌은 아닌데, 이곳에서 기본적인 차하고 그다음에 이제 커피 같은 거, 한약차, 한방차 이런 걸 판매한다고 해요. 안에 들어가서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가보시죠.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이 주변으로 풍경이 아주 좋습니다. 네. 저는 연잎차를 주문했고요. 연잎차 시원하게 나오네, 시원하게. 얼음이 들어있어요. 소리가 들리시는지 모르겠네요. 얼음이 들어있습니다. 시원한 연잎차는 처음이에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잎 맛이네요. 연잎 맛. 연잎차인데 기존에 그 연밥 같은 거 먹었을 때 그 나는 그 연향보다 조금은 진한 느낌이 있어요. 약간 괜찮네요. 맛있어요. 어른들하고 식후에 차 한잔 드시러 오기 딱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딱 와서 바깥에 딱 풍경 보면서 이런 차 한잔 딱 드시면 어른들 취향에 딱 맞을 것 같아요.